접속사에는 총 9가지가 있었거든요. 이 9가지를 한 명씩 돌아가면서 대답해보기 뭐뭐 있었는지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좀 유리하겠네요. 처음 하고 싶은 분. <laughs> 네, 그럼 미리가 처음 하고 싶대요. 미리. 처음인데 왜 뭘 이렇게 네, 떨어요. 병렬, 그 다음 전환, 점층. 잘 기억해야 돼. 다른 사람이 뭘 했는지. 전환, 점층, 병렬 얘기했어요. 선후, 인과, 가정, 선택, 조건. 오, 非常好. 잘했어요. 네, 딱 인원수가 맞게 떨어진 것 같아요. 그죠? 한 가지 빠졌나요? 가정했는데? 목적이 빠졌어요. 목적. 그죠? 네, 맞아요. 목적관계 접속사까지 해서 이렇게 총 9가지 접속사가 있다. 그러면 돌발 퀴즈. 자, 고개 들어보세요. 너가 믿던 안 믿던 나는 예전에 기자를 한 적이 있어 라는 문장을 떠올려 보세요. 자, 난 대답할 수 있다. 손 들어보시고. 네가 믿던 안 믿던. 너무 어려워요? 이렇게 물어보니까. 그렇죠. 不管你信不信，我曾经当过记者. 좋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배웠던 내용은 품사, 그러니까 접속사의 분류 기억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있는 예문, 그 다음에 그 예문을 토대로 다른 문장들을 연상하고 뿌리를 내려서 더 확장시킬 수 있는 기초, 바로 이 어법 기초반을 통해서 만들어졌으리라 생각합니다. 하나 더 질문할게요. 끊임없이 노력해야지만 성공할 수 있어. 크게. 크게 싫어요? 只有不断努力. 그 다음 才能成功. 아주 간단하죠? 네, 맞아요. 역시 조건관계 접속사 중에서 조건을 강조할 때 쓰는 구절이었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가운데 최근에 바람이 아니면 비가 내린다. 시작. 最近不是刮风就是下雨. 그는 영화만 보면 잠들고 싶다. 시작. 他一看电影就想睡觉. 만약 사람이 회상할 수 없다면 그럼 생활에 어떤 의미가 있겠는가? 如果人没有回忆，那么生活还有什么意义？非常好, 잘하셨어요. 자, 그리고 이런 문장이 있었어요. 차가 막혀서 지각했습니다. 因为堵车，所以迟到了. 네, 여기다 살을 붙인다면 그래서 제가 지각했습니다. 뭐 그래서 누가 지각했습니다. 이렇게 의미가 좀 바뀔 수도 있겠죠? 자, 다음은 여러분 4개 문제가 있는데요. 지금부터 3분간 풀어보세요. 好，现在开始。
好,时间到. 함께 정답 확인해 봅니다. 우선 첫 번째 문제는요. 只要就가 눈에 띄죠. 이거 결과 강조예요? 조건 강조예요? 결과 강조. 뒷절이 강조되어야 합니다. 자, 뭐 하기만 하면 시작. 只要经常练习就能说好汉语. 그죠? 잘 할 수 있죠, 여러분? 그래서 只要就 네모 박스 네모 박스 해주시고요. 经常 할 때 요거 너무 빨리 쓴다고 실사변만 하고 이렇게 마감이 안 되면 안 돼요. 꼭 끝까지 다 써주셔야 돼요. 经常. 그 다음에 练习 할 때 练자가 이거 실사변이죠. 근데 锻炼 할 때 炼자는요. 불화변이죠. 불화변. 锻炼 할 때 炼자는 불화변이에요. 그 다음에 요 炼자 쓰실 때 이렇게 걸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걸쳐 주셔야지 이거 없으면 또 틀린 글자가 됩니다. 네. 锻炼 할 때는 참고로 이거죠. 저도 초급 과정에서 맨날 헷갈리고 맨날 힘들어 했는데요. 의미를 부여하면 절대 안 힘들죠? 쇠를 단련하듯이 불에 달구듯이 단련하는 거예요. 네, 쇠를 불에 달구듯이. 그 다음에 이건 练习는 실사변, 실뜨기 같은 거. 네, 실뜨기 연습. 그렇게 기억하시는 방법도 있어요. 자, 자주 연습하기만 하면 중국어를 잘 할 수 있다. 자, 함께 시작. 只要经常练习就能说好汉语. 그렇죠. 문장 구조 분석 가운데 经常 부사어 네모가로 치고 닫고 练习 술어 부위. 그 다음에 能 부사어 说好 할 때 说 술어 好 결과보어 汉语 목적어였습니다. 다음은 2번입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. 두 번째 문제는 우리 진효가 한번 풀어볼까요?
无论他什么问题，就能回答。
어떻게? 他都能回答. 이렇게. 그죠? 잘했어요. 그래서 无论什么问题他都能回答. 해서 어떤 문제를 묻든 간에 관계없이. 자, 여기서 无论 네모박스, 都 네모박스. 접속사는 항상 혼자서 다닐 때도 있긴 있어요. 그런데 궁합이 맞는 그 구조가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조건관계, 요 无论서부터 什么问题까지 한꺼번에 보셔도 좋고 아니면 什么问题라고만 보셔도 상관없는데 어쨌든 조건관계 부사어, 他 주어, 都能 할 때 能까지 부사어, 回答 술어부위. 자, 같이 읽어볼게요. 시작. 无论什么问题他都能回答. 네.